판교에서 광교로, 광교에서 세교의 핫라인 특급 라인의 중심, 오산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 아파트 잔여 세대가 일월 이일 오픈합니다. 오산세교 이지구에 분양하는 마지막 상품이며 분양가 상한제로 오구 타입 삼억대 초반, 칠이 타입 삼억대 중후반, 팔사 타입 사억대로 주변 시세 대비 매우 착한 분양가 아파트 오구 타입 삼억대는 조기 선착순 마감이 예상됩니다. 조금 서두르셔서 로얄 동호수 선점하세요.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거나 분양 계획이 있으신 분은 대표번호 일팔공공 오삼구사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단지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오 층, 열한 개 동, 전용 면적 오구, 칠이, 팔사 타입, 총 천오백삼십이 가구 규모, 판상형 포베이로 구성, 넉넉한 동간거리, 남향 위주 단지 설계, 다양한 테마 조경으로 공원 같은 단지를 누릴 수 있으며 지상에 주차 공간이 없는 쾌적하고 안전한 단지입니다. 계약 조건은 일 차 계약금 일천만 원 정액제, 이십오 년 십일월 입주 예정, 실거주 의무기간 없으며 발코니 확장비 삼백만 원대입니다. 판상형 포베이 구조, 팔사 타입 현관입니다. 현관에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넓은 공간, 온가족 신발을 수납하기에 넉넉한 공간이 있으며 칸칸이 편리하도록 설치되었습니다. 현관 팬트리 공간이 있어 다양한 짐들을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좋습니다. 안쪽으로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단열에도 효과적입니다. 침실 쓰리 공간입니다. 침대와 책상을 놓고도 매우 넓은 공간이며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매우 좋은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큰 창문이 있어 환기도 잘 됩니다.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큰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슬라이딩 유리장이 설치되어 수건, 화장지, 욕실용품 등 필요한 용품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욕실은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조화롭게 설계했습니다. 침실 투 공간입니다. 부부 취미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서재 공간으로 쓰시기에도 매우 좋은 공간이며 자녀 공부방으로 쓰셔도 좋은 공간입니다. 큰 창이 있어 환기도 잘 됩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일자형 주방은 공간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심플하고 깔끔한 스타일로 꾸밀 수 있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놓아 동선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 팬트리 공간입니다. 주방에서 필요한 식료품과 주방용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며 팬트리는 선반이나 캐비닛을 통해 다양한 크기의 식료품 등 주방용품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며 공간이 넓어 잡동사니 짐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가 잘 됩니다. 일자형 주방은 오픈형 디자인으로 거실과 연결될 수 있어 가족과의 소통이 용이합니다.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효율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은 가족이 모여 소통하는 중요한 공간이며 휴식, 영화 감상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며 주방과 연결된 오픈형 거실로 넓고 탁 트인 느낌을 줍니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은 개인적인 공간으로 편안한 휴식과 안락함을 제공하는 곳이며 가족의 사생활을 존중하며 조용하고 아늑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발코니 공간에는 빨래 건조대를 설치하였으며 안쪽으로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과 대피 공간이 설치됩니다. 파우더룸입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한번 보시면 매우 넓게 나와 있습니다. 창문이 크게 나와 있어서 안방 창문을 열면 맞통풍으로 환기가 잘 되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부부욕실입니다. 안쪽으로 샤워부스가 있어 편리합니다. 슬라이딩 거울장이 있어 수건, 휴지 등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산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 입지여건 개발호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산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는 대단지와 브랜드 입지적인 측면에서 우위했던 상품이며 시행, 시공을 같이 우미건설에서 진행하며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오 층으로 열한 개 동 총 천오백삼십이 세대로 구성됩니다. 오산세교 이 지구는 대규모 택지 개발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주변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한 오구 타입 삼억대 초반이며 칠이 타입은 삼억대 중 후반이고 팔사 타입은 사억대 중 후반 분양가이다 보니 인기가 매우 높아 일부 미분양 세대 또한 조기 마감이 예상됩니다. 또한 단지 곳곳에는 다양한 조경을 도입해 쾌적함을 더했고 실내 체육관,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등 커뮤니티를 다채롭게 꾸며 일상의 풍요로움을 선사할 계획이며 내부 설계로는 전 가구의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 설계를 적용했으며 복도 및 현관 팬트리, 드레스룸 등을 도입해 공간 활용성과 수납 공간을 확대했습니다.
또 미세먼지 저감에 도움을 주는 에어클린 시스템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집안관리와 전자기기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는 린 아이오티 등이 도입돼 주거 편의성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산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는 뛰어난 정주 여건이 장점입니다. 바로 앞에 마루초가 예정이고 고교부지가 계획이 예정돼 아이들의 안심통학권을 확보하고 있으며 단지 바로 옆에는 근린공원 계획 부지가 있어 쾌적한 주거생활도 누릴 전망입니다. 교통환경으로는 단지 바로 옆에는 수원, 병점으로 이어지는 서부로가 지나가고 오산 도심으로 연결되는 남부대로와도 맞닿아 있어 이마트, 롯데마트 등 오산 도심권의 인프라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접한 오산역에는 지티엑스 신호선 예정과 수원발 케이티엑스 오산역 정차 등의 교통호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차 계약금 천만 원으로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이 가능합니다. 조금 서두르세요. 궁금하신 내용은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전화 예약 후 방문해 주시면 선물도 드려요. 감사합니다.